안녕, 안녕.
친구를 많이 많이 만나러 가. 와, 가자. 버섯 먹어. 다들 왜 기뻐하는 거야? 다들 왜 기뻐하는 거야? 기쁨의 포자춤! 기쁨의 포자춤! 왜 때리는 거야? 친구를 많이 많이 만나러 가. 어? 석류맛 쿠키 만나러 가? 버섯?
<laughs> 눈물을 참을 수 없어. 어디 가려고? 가지 마.
으이, 우리 친구지? 포자가 반갑다고 전해달래.
놀래키지 마.
버섯 먹을래? 먹어보면 재밌을 거야. 계속 씹다 보면 맛있을지도. 보라버섯이 어질어질. 이상하다. 쿠키들 소리가 바로 옆에서 들려. 어질어질 보라버섯.
혼자 있는 건 무서워. 물건이 흔들거려. 유령이 나올 것 같아. 놀래키지 마.
오, 목소리가 들린다.
혼자 두고 가지 마. 같이 가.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너무 어두워, 여긴.
으이, 우리 친구지? 와, 가자! 으히히, 버섯이 이만큼. 이상하다. 쿠키들 소리가 바로 옆에서 들려. 친구를 많이 많이 만나러 가. 보라버섯이 어질어질. 어? 석류맛 쿠키 만나러 가? 나 버섯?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어질어질해?